안녕하세요. 와사비입니다. 오늘은 오배송 및 사후 처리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택배 배송에서 오배송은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계받은 수량과 실물 수량이 맞는지 정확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한 수기로 기재한 동호수보다는 실제 송장에 적혀있는 동호수와 주소가 맞는지 재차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수취 배송물이 발생했다면 배송 근무자는 배송물을 추적해 오배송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배송물을 추적하기 위해서는 배송물 송장 사진과 문합 사진이 필요합니다. 송장 사진과 문합 사진이 없다면 배송물을 추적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배송물이 많기 때문에 기억력에 의존해서는 찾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어떠셨나요? 오배송과 사후 처리에 대해 좀 감이 오시나요? 특히 오배송의 경우에는 그 책임 소재가 배송 근무자에게 있기 때문에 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면 더 즐거운 와사비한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